대한민국 남부지방의 중심에 자리 잡고 일찍부터 찬란한 문화를 꽃피워온 진주시. 시민의 젖줄인 남강, 손 내밀면 닿을 듯한 대한민국의 어머니 산인 지리산과 남해 바다에 펼쳐지는 장엄한 섬들의 향연인 한려해상 국립공원. 눈길 닿는 곳마다 아름다운 풍광이 병풍처럼 펼쳐지는 진주시는 대자연이 안겨준 보석 같은 선물입니다. 사계절 온화한 기후와 비옥한 땅, 청정한 공기, 최상급의 수질을 자랑하는 진양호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진주시의 영원한 자산이자 관광자원입니다. 이러한 대자연의 풍요로움 속에 자연과 함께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아름다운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 그래서 누구나 살고 싶어하고 꼭 한번 가보고 싶어하는 도시, 바로 진주시입니다. 푸른 하늘과 하늘빛을 그대로 닮은 넉넉한 남강의 품에서 천년의 세월 동안 힘차게 비상해온 도시. 유서 깊은 어제와 천년의 역사와 문화, 천혜의 비경과 신비를 간직한 도시 진주는 남해안 관광허브로 발전하는 문화관광도시. 지금으로부터 약 420년 전 이웃나라 일본이 침략해 벌어진 전쟁인 임진왜란에서 3,800명의 군사로 2만여의 일본군을 물리쳐 세계 전쟁사의 길이 빛난 진주대첩의 역사적 현장이자 대한민국 관광공사에서 실시한 한국 사람이 반드시 가봐야 할 관광지 1위에 선정돼 많은 국내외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있는 진주의 대표적 관광지이면서 역사의 현장인 진주성. 미국의 전문 뉴스 채널인 CNN고에서 선정한 한국 제1의 누각 촉석루, 의기사와 남강의암, 임진대첩 계사순위단과 국립진주박물관, 영남포정사, 김시민 장군상, 북장대, 서장대, 공북문, 촉석문 등 역사가 어떻게 지역 대표 문화가 되었는지 진주성이 그 해답을 알려줍니다. 또한 지리산에서 발원한 경호강과 덕유산에서 발원한 덕천강물이 모여 인공호수를 이루는 진양호와 호반 일주도로, 그곳에 위치한 휴게전망대와 양마산 편백림과 맑은 공기는 세계인의 가슴을 설레게 합니다. 한 번 걸으면 소원을 한 가지씩 꼭 들어준다는 소원 계단을 걸어서 내려오면 전통 민속놀이인 진주 소싸움을 관람할 수 있는 상설 소싸움 경기장과 전통 무형문화재를 전수하는 회관이 자리 잡고 있어 진주의 대표 관광지로 손색이 없습니다.
또한 진주는 축제의 도시입니다. 5월의 예술축제의 첫 시작인 개천예술제. 세계가 주목하는 아름다운 빛의 향연으로 3년 연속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선정되고 캐나다 윈터루드 축제에 수출돼 전 세계인의 축제가 된 진주 남강 유등축제. 세계인들이 좋아하는 한류 문화축제로 한국 드라마의 명배우 매주 토요일 오후에 개최되는 천년 전통의 진주 소싸움과 진주성에서 펼쳐지는 진주 검무, 진주 포구랑무, 교방굿거리춤, 진주 오광대 공연, 신관 용류 가야금 산조, 한량무, 진주 삼천포 12차 농악을 비롯한 무형문화재 상설 공연. 이것이 과거와 미래를 아우르는 문화예술의 도시 진주시의 현재입니다. 꽃밥 또는 칠보 화반으로 알려진 황금색의 둥근 놋그릇에 여러 가지 계절나물이 어우러져 7가지 색상의 아름다운 꽃 모양을 한 먹음직스러운 진주 비빔밥. 메밀국수에 무김치, 배추김치를 넣고 그 위에 돼지고기를 넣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냉면 중 하나인 진주냉면. 민속예술의 가무와 술이 곁들여지는 연회잔치에 오르는 진주 전통 한정식은 궁중에서 전래된 진주 특유의 전통 음식입니다. 청룡이 승천하다 떨어져 생긴 계곡, 금오지 인근에 지은 절로 유명한 청곡사 등 오래된 고찰들이 많은 불교 문화도시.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산림전시관인 경상남도 수목원.